어떻게 하면 트수들이 도네를 더 많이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하루 종일 씻을 때도 계속 아 어떻게 하면 트수들이 도네를 더 많이 줄까 하고 막
만원 고맙습니다.
어떻게 하면 트수들이 도네를 더 많이 할 수 있을까?
어?
어떻게 하면 하루 종일 씻을 때도 계속 아 어떻게 하면 트수들이 도네를 더 많이 줄까 하고
어. 안 씻을 때도. 오늘은 안 씻었는데도 하루 종일 어? 방송 키기 전에도 롤 하면서 어떻게 하면 트수님들이 돈을 더 많이 해줄까? 야근을 방송 키고 하면 돈을 줄까? 아이 컨셉이다 님들아. 알죠? 당연히 컨셉이지. 누가 봐도 컨셉이지. 돈미세. <laughs> 돈미세.
그것도 안 돼. 그럼 뽀뽀해줘. 해줘, 해줘.
와. 와. 잠깐만요. 나 고막 녹은 것 같아. 이러려다가 햄버거 찐이 하여 하여? 아, 뭘 또 수고야. 나, 뭐였죠? 대사가 뭐였죠? 나, 안아줘. 그것도 안 되면 뽀뽀해줘. 나랑 뽀뽀할래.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하지 말자. 죄송합니다. 이게 클럽이지. 아, 인싸 느낌 나고 좋다. 이게 클럽이지. 이게 클럽 댄스지.
아 인싸 느낌 나고 좋다.
현표시 말넘심이잖아. 이게 왜? 이 정도 해줘야 클럽 가봤다 소리 듣죠. 따라 솔직히 이거 트수님들 아직 클럽 안 가보신 분들 계시면 따라 하고 가세요. 저거 하고 딱 빨간색 체크 남방에다가 바지 이렇게 벨트 큰 걸로다가 하고 딱 가면 진짜 인기 터져요. 도네님 3천만 원 감사.
새로운 닉네임이 보이면 다 인사를 하려고 애쓰는데 그때 막 예를 들어서 딴 데를 보고 있거나 그러면 죄송합니다.
난 인사까지 하고 싶었는데 내 충신으로 지내온 세월이 다 헛된 것이어서 진짜 의객열차 타야겠다.
제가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아 인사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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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유유.
우리 투수님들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. 아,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. 아, 환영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아.